이 영상은 여러분들께 상품 구매에 도움을 드리려고 제작하였습니다. 이 영상에 소개된 제품들은 업체와 직접적인 제휴 없이 쿠팡 판매 순위 및 평점 4.0 이상의 제품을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상세 정보 및 구매 방법은 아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5위 샤오미 5세대 20,000mAh 대용량 고속충전 보조배터리. 별점은 5.0이며 3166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금액은 32,760원입니다. 상세 설명으로는 첫째, 20,000mAh로 18W의 용량으로 양방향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3대의 기기를 동시 충전이 가능합니다. 둘째, 아이폰 충전이 가능하며 USB-C to 라이트닝 케이블을 사용하면 충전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셋째, 충전기에 내장된 칩이 연결된 스마트 장비를 인식 식별하여 기기에 맞는 충전 파워를 출력합니다. 넷째, 전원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2시간 동안 저전류 충전 모드가 활성화되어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미밴드 등의 저전류 충전 기기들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frosting 공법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과 미끄럼 방지 효과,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여섯째, 고품질 회로칩으로 전압을 안정시키며 효과적인 전환율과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일곱째, 제품의 정격 입출력 및 단자 등의 제품 상세 사양은 아래 링크를 통한 확인 또는 좌측 이미지를 참고 바랍니다. 4위 PHYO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배터리 50,000mAh. 별점은 4.5이며 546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금액은 49,800원입니다. 상세 설명으로는 첫째, 50만 mAh의 대용량으로 실내 및 실외 등 어떠한 곳에서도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둘째, 아이폰용, 안드로이드용 5핀 및 C타입의 세 가지 입력 단자를 적용하여 어떠한 타입의 단자도 충전 또는 출력이 가능합니다. 셋째, 2.1A의 빠른 충전을 지원하며 세 가지 기기의 동시 충전이 가능합니다. 넷째, 고품질 리튬 폴리머 배터리 셀을 탑재하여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다섯째, LED 화면에 백분율로 배터리의 잔량을 표시하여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여섯째, 제품의 정격 입출력 및 단자 등의 제품 상세 사양은 아래 링크를 통한 확인 또는 좌측 이미지를 참고 바랍니다. 3위 대용량 보조배터리 30,000mAh 휴대용 일체형 자가 충전 보조배터리. 별점은 5.0이며 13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금액은 38,600원입니다. 상세 설명으로는 첫째, 보조 배터리 측면에 스마트폰 거치대가 있어서 충전하며 스마트폰 시청이 가능합니다. 둘째, 자체 스트링이 있어 휴대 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셋째, 태양광 패널이 있어 야외에서 자체 충전이 가능합니다. 넷째, 네 가지 타입의 충전선이 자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선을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째, 동시에 4대의 기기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여섯째, LED 손전등 기능으로 야간에 야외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일곱째, 폴리머 배터리 셀을 탑재하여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여덟째, 제품의 정격 입출력 및 단자 등의 제품 상세 사양은 아래 링크를 통한 확인 또는 좌측 이미지를 참고 바랍니다. 2위 로모스 PEA40 고속충전 40,000mAh 보조 배터리. 별점은 4.5이며 3,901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금액은 45,900원입니다. 상세 설명으로는 첫째, 40,000mAh의 대용량으로 실내 및 실외 등 어떠한 곳에서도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둘째, PDQC 3.0의 기술로 최대 18W의 고속 충전으로 보조 배터리 본체 및 스마트 기기의 충전 시간을 단축하였습니다. 셋째, 3개의 USB 포트를 탑재하여 3개의 기기를 동시 충전 가능합니다. 넷째, 고밀도 리튬 폴리머 배터리 탑재로 안전성 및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다섯째, 8가지의 안전 제어 장치를 통해 화재 및 과충전 등의 이상 현상에 대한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여섯째, 제품의 정격 입출력 및 단자 등의 제품 상세 사양은 아래 링크를 통한 확인 또는 좌측 이미지를 참고 바랍니다. 1위 THOUSTA QC 3.0 PD 22.5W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배터리 30,000mAh. 별점은 5.0이며 1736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구매 금액은 34,600원입니다. 상세 설명으로는 첫째, PD 20W 급속 충전으로 아이폰도 충전 가능합니다. 둘째, PD 20W 급속 충전은 본체와 기기 양방향 가능하여 매우 빠릅니다. 셋째, 한 번에 5대의 기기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넷째, 고휘도 LED 조명등이 2개로 야간에 야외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섯째, LED 화면의 백분율로 배터리의 잔량을 표시하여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여섯째, 폴리머 셀 배터리 탑재로 안전성 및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일곱째, 제품의 정격 입출력 및 단자 등의 제품 상세 사양은 아래 링크를 통한 확인 또는 좌측 이미지를 참고 바랍니다.
제품의 가격은 행사 등의 이유로 금액이 변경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한 정보가 유익하길 바라며 해당 제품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